한국 U-23 축구 대표팀은 역사상 처음으로 십 회 연속으로 올림픽 본선 진출을 시도합니다. 해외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의 참여 여부는 대표팀의 전력에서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떠올립니다. 황선홍 감독은 U-23 아시안컵에 참가하기 위해 카타르 도하에서 대표팀을 이끌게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삼 위까지 파리 올림픽 본선 직행이며 사 위는 씨에이에프 예선 사 위 팀과 대륙별 플레이오프를 거쳐 파리행을 노립니다. 한국 축구가 파리행 티켓을 획득하면 세계 최초로 십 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황선홍 감독은 일본, 중국, 아랍에미리트와 동일한 조에 속해 팔 강 토너먼트 진출을 위한 어려운 시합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의 참여 여부는 관건으로 여겨집니다. 스토크시티의 배준호와 셀틱의 양현준은 대표팀의 주요 자원으로 여겨지며 특히 배준호는 차세대 스타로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배준호는 지난해 피파 U-이십 월드컵에서의 기여와 함께 스토크시티에서의 활약으로 팀의 핵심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배준호와 양현준의 합류 여부를 아직 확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의 출전은 구단의 스케줄과도 연관되어 있어 불확실성을 가중시킵니다. 양현준의 활약 또한 주목받고 있습니다. 셀틱에서 뛰는 양현준은 이미 A대표팀 경험이 있으며 U-23 아시안컵에도 참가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의 활약은 조금 부진한 편입니다. 시즌 동안의 출전 시간이 불규칙하고 골 결정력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U-23 아시안컵 참가가 어떻게 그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U-23 축구 대표팀은 역사상 처음으로 십 회 연속으로 올림픽 본선 진출을 시도합니다. 해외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의 참여 여부는 대표팀의 전력에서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떠올립니다. 황선홍 감독은 U-23 아시안컵에 참가하기 위해 카타르 도하에서 대표팀을 이끌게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삼 위까지 파리 올림픽 본선 직행이며 사 위는 씨에이에프 예선 사 위 팀과 대륙별 플레이오프를 거쳐 파리행을 노립니다. 한국 축구가 파리행 티켓을 획득하면 세계 최초로 십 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황선홍 감독은 일본, 중국, 아랍에미리트와 동일한 조에 속해 팔 강 토너먼트 진출을 위한 어려운 시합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의 참여 여부는 관건으로 여겨집니다. 스토크시티의 배준호와 셀틱의 양현준은 대표팀의 주요 자원으로 여겨지며 특히 배준호는 차세대 스타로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배준호는 지난해 피파 U 이십 월드컵에서의 기여와 함께 스토크시티에서의 활약으로 팀의 핵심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배준호와 양현준의 합류 여부를 아직 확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의 출전은 구단의 스케줄과도 연관되어 있어 불확실성을 가중시킵니다. 양현준의 활약 또한 주목받고 있습니다. 셀틱에서 뛰는 양현준은 이미 A대표팀 경험이 있으며 U 이십삼 아시안컵에도 참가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의 활약은 조금 부진한 편입니다. 시즌 동안의 출전 시간이 불규칙하고 골 결정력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U 이십삼 아시안컵 참가가 어떻게 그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U 이십삼 축구 대표팀은 역사상 처음으로 십 회 연속으로 올림픽 본선 진출을 시도합니다. 해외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의 참여 여부는 대표팀의 전력에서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떠올립니다. 황선홍 감독은 U 이십삼 아시안컵에 참가하기 위해 카타르 도하에서 대표팀을 이끌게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삼 위까지 파리 올림픽 본선 직행이며 사 위는 씨에이에프 예선 사 위 팀과 대륙별 플레이오프를 거쳐 파리행을 노립니다. 한국 축구가 파리행 티켓을 획득하면 세계 최초로 십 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황선홍 감독은 일본, 중국, 아랍에미리트와 동일한 조에 속해 팔 강 토너먼트 진출을 위한 어려운 시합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의 참여 여부는 관건으로 여겨집니다. 스토크시티의 배준호와 셀틱의 양현준은 대표팀의 주요 자원으로 여겨지며 특히 배준호는 차세대 스타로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배준호는 지난해 피파 U 이십 월드컵에서의 기여와 함께 스토크시티에서의 활약으로 팀의 핵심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배준호와 양현준의 합류 여부를 아직 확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의 출전은 구단의 스케줄과도 연관되어 있어 불확실성을 가중시킵니다. 양현준의 활약 또한 주목받고 있습니다. 셀틱에서 뛰는 양현준은 이미 A대표팀 경험이 있으며 U 이십삼 아시안컵에도 참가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의 활약은 조금 부진한 편입니다. 시즌 동안의 출전 시간이 불규칙하고 골 결정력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U 이십삼 아시안컵 참가가 어떻게 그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